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팔일 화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새로운 다양한 세일 정보 있습니다. 여러 곳에서 세일 시작됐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에센스 사이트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에서 최대 육십 퍼센트로 세일폭 커졌습니다. 일부 제품들만 세일에 적용된 것이 아니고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도 세일폭이 커져서 여러가지 제품들 이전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모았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뉴발란스 삼이칠 샌드 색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아소스 사이트에 남성 사이즈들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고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배송 받을 수 있고, 아소스 할인코드 아직 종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바버 자켓이라든지 나이키, 아디다스 제품들 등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마샵에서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찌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특히 에이스 스니커즈 같은 경우 삼백구십구 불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파페치 사이트 어저께도 정상가 제품들 십 퍼센트 직구정보통 단독 할인코드 안내를 해드렸는데 정상가 제품들 십 퍼센트 계속 할인되고 있는 가운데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십사일까지 한국 직접 배송도 무료로 배송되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초특가의 제품들 구입할 수 있습니다. 몇몇 브랜드들 소개해드릴 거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루랄라 사이트 백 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되고 그리고 십오 불 크레딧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딱 하루만 세일되는 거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랄라 사이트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플래시 세일 사이트로 굉장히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판도라 제품을 비롯해서 피플랍 제품이라든지 디올 선글라스, 그리고 남성 패딩 종류들도 여러가지 모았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이크루 공식 홈페이지 최대 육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블랙워치 자켓 같은 경우 가격 아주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국 띠어리 공식 홈페이지 현재 세일폭 커졌습니다. 최대 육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십오 퍼센트 또는 오십 불 할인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클럽모나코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빈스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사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겨울 상품들은 많이 없지만 여름철에 입을 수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초특가에 만나볼 수 있고, 미국 버버리 공식 홈페이지 구입은 조금 어려운 사이트이지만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어서 버버리 코트라든지 셔츠 종류들 초특가에 구입 가능합니다. 락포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고, 아마존의 갤럭시 탭 S 라이트 다시 나왔고, 아이패드 팔 세대짜리 이백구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고, 파이어 에이치디 십 인치 백십 불, 그리고 면도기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모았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베이 사이트 다이슨 청소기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모았으니까 마찬가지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 코드도 마찬가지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달해드리는 링크에 제휴 링크 또는 적립 링크 포함되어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직구후기 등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 영상 올려드리기 두 시간 정도 전에 세일 정보 미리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에스엔에스도 세일 정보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팔로우 하시고 빠른 세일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센스 사이트 현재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어저께까지만 해도 세일되는 거 오십 퍼센트였는데 현재 최대 육십 퍼센트로 세일폭 커졌고, 이렇게 세일폭이 커지면 몇몇 가지 제품들에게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이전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세일되었던 제품들도 세일폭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제품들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이고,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세일폭이 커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기다리시게 되면은 칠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게 되는데 그때는 재고 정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변경됐을 때 새롭게 세일에 추가되는 제품들도 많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가지 브랜드들 모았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스투시에서 콜라보한 아노락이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이전에 백십 불 정도로 판매됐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백이 불까지 현재 가격 떨어져 있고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추워서 많은 분들 구입하지 않고 계시는데 보여드린 이 제품 굉장히 이쁩니다. 미리미리 구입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 현재 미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국 설정으로 변경하시게 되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셔야지 관부가세 붙지 않고, 미국 설정으로 저같이 보시게 되는 경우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는 대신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나이키 스투시 콜라보한 제품 반바지 종류라든지 빨간 색상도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프라이빗 세일에서 종료가 됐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bucket hat이라든지 슬리퍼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우영미 백로고 티셔츠입니다. 현재 보여드리면 백삼십육 불로 가격 더 좋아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도 전부 다 있습니다. 뒤쪽 부분 보시면 이렇게 크게 우영미 적혀져 있는 제품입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 몇몇 개 남아있지 않습니다. 검정 색상도 보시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대부분 빠져있는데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검정 색상 많이들 구입하시는 색상입니다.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아직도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어저께 설명드렸을 때보다 가격이 더 떨어져 있습니다. 확인해보시고 한국 직접 배송 또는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세일되는 제품은 아닌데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꼼데가르송 그리고 나이키에서 콜라보한 제품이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사이즈, 인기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관부가세 발생하고 특별한 할인도 없지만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이니까 보여드린 이 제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페쎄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발렌시아가 제품들도 발렌시아가 스피드러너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종키츠네 제품들도 굉장히 저렴하다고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저께보다 가격이 더 떨어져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가디건 같은 경우 이전에 백구십팔 불 정도로 간신히 관부가세 내지 않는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현재 가격 더 떨어져 있는 거 찾아볼 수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서 보시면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종류들 백이십 불, 백삼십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더 떨어진 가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파리지앵 적혀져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백 불이 안 되는 금액 구십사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티셔츠 종류라든지 맨투맨 후디 종류들 초특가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메종 마르젤라 카드홀더 같은 경우도 어저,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요 제품 같은 경우도 가격 떨어져서 백칠십구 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다양한 메종 마르젤라 제품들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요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더 저렴합니다. 뒤쪽 부분이 흰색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백육십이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나이키 에이씨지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나이키 에이씨지 티셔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이십이 불짜리 제품들도 있습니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에어맥스 구십칠도 백사십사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파카 종류라든지 베이퍼맥스 이공이공 제품도 관부가세 내지 않고 만나볼 수 있고, 다양한 나이키 제품들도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스톤아일랜드 제품들도 가격이 더 떨어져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도 제품이 굉장히 여러가지 있는데 경험상 스톤아일랜드 제품들은 전부 다 품절됩니다. 이전에도 제품 하나도 남지 않게 전부 다 품절됐으니까 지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남성 제품들 세일 전체 페이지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본인이 찾는 브랜드 있으신 분들 옆쪽 브랜드 부분에서 클릭해서 보시면은 세일되는 페이지로 바로 이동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성 제품들 많이 구입하시는 제품으로는 버버리 포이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검정색상 파우치인데 현재 삼십삼 퍼센트나 세일된 이백구십오 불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린 이 제품 구입하셔가지고 간단한 리폼을 통해서 버켓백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버켓백은 가격이 상당하기 때문에 세일되고 있는 파우치로 구입하셔가지고 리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리뷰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들 핸드백 종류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전보다 가격 더 떨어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르메르 범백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세일 전체 페이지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이전보다 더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센스 직구하는 방법 조금 예전이기는 하지만 만들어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소스입니다. 아소스 사이트, 영국에 위치한 스트리트 패션 위주의 편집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 가능한 그런 사이트입니다. 현재 신규 계정으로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 적용시켜서 구입이 가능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뉴발란스 삼이칠 요 보여드리고 있는 요 색상 샌드 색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전에는 없었던 제품이고 굉장히 인기 있는 색상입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요 제품 같은 경우 사이즈 현재 보시면은 남성 사이즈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남성 사이즈 유케이 칠부터 유케이 십일 점 오까지 있기 때문에 조금 큰 사이즈들 여러 개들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바구니에 담아봤는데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이십 퍼센트도 세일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지금 들어가서 확인해 보셔야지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뉴발란스 삼이칠 색상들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검정 색상도 판매가 되고 있고 이 제품도 따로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도 많이들 구입하시는 색상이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삼이칠 제품들 한국 직접 배송 받아볼 수 있는 기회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버 자켓들도 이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바버 인터내셔널 에이 세븐 자켓을 비롯해서 비데일 자켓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나이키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아디다스 제품이라든지 컨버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컨버스 런스타이크 블랙 색상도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는데 이 제품은 이상하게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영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아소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올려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조마샵입니다. 조마샵에서 랄프로렌 폴로 제품이라든지 구찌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조마샵 사이트 원래 시계를 판매하는 미국에 위치한 사이트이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랄프로렌 제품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저렴한 제품들 숨겨져 있습니다. 구경해보시고 한국 직접 배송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대략 사백여 가지 정도 세일되고 있으니까 랄프로렌 폴로 좋아하시는 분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구찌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구찌 에이스 스니커즈고 사이즈 몇몇 가지 남아있지 않은데 삼십일 퍼센트나 세일된 사백오십 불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가장 기본적으로 신을 수 있는 에이스 스니커즈 같은 경우도 사백삼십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그리고 들어가서 구찌 제품들 전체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벨트라든지 핸드백 종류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라이톤 스니커즈라든지 에이스 스니커즈도 다양한 색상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찌 제품들 이전보다 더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고 가격도 더 좋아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파페치입니다. 파페치 사이트 어저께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일단 정상가 제품들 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직구정보통 회원분들을 위한 십 퍼센트 단독 할인 코드가 있습니다. 할인 코드 이용하셔가지고 정상가 제품들은 할인받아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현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면 가격 굉장히 좋고 파페치 사이트 같은 경우는 원래 배송 비용이 조금 비싼 사이트인데 십사 일까지 한국 직접 배송도 무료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세일되는 제품들 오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그리고 무료 배송도 받을 수 있어서 초특가에 구입 가능합니다. 파페치 사이트 같은 경우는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아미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미 세일되고 있는 요 금액에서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그 금액이 최종 금액이 되게 되겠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어 완벽하게 지원되고 있기 때문에 구입도 굉장히 쉬운 사이트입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웨터 많은 세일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자동으로 장바구니 담으면 적용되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빠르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아미 제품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편집샵보다 제품이 훨씬 더 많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여러 부티크 매장에서 제품들 올려주고 있는 명품 오픈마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제품 다른 가격에 올라와 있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비교해보시고 구입해보셔야지 되겠습니다. 아미 제품들 지금 방금 보여드린 페이지 일곱 페이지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메종키츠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요런 티셔츠들 아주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맨투맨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톤아일랜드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팔십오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 가능하고 여러가지 스톤아일랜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사이즈 맞으시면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들 세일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보셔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프화이트 제품을 비롯해서 아미, 인타르시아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 찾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쪽 세일 페이지 들어가신 후에 브랜드 부분에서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 클릭해서 보시는 형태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아이들 제품들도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는데 아이들 명품 제품들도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스톤아일랜드 맨투맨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사십 퍼센트나 세일돼서 십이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 받을 수 있고 이런 자켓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페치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루랄라, 미국에 위치한 플래시 세일 사이트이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는 반드시 가입부터 하셔야지 가격이 보입니다. 아래쪽에 초대 링크 있으니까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해주시면 저에게 일정 적립금도 적립이 됩니다. 미리 감사의 말씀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루랄라 사이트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딱 하루만 백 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되고 있고, 그리고 십오 불 크레딧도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오 불 할인받을 수 있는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루랄라, 루랄라 사이트 같은 경우는 원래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요런 할인 코드 잘 나오지 않습니다. 굉장히 이례적으로 나온 할인 코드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루랄라 사이트 같은 경우는 판도라 제품들 초특가에 항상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현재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고, 현재 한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부 다 하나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백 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십오 불 추가 크레딧도 받을 수 있어서 다음번에 저렴하게 구입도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판도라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백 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무료로 한국 직접 배송 받아볼 수 있습니다. 피플랍 제품들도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들어와 있는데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디올 선글라스 길트에서도 판매됐었는데 루랄라 사이트에서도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길트 루랄라 같은 계열의 회사입니다. 비슷한 컨셉의 사이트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디올 선글라스 균일가 팔십구 불 구십구 센트 남성 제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원래 디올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굉장히 고가의 제품들이기 때문에 육백 불, 오백 불짜리 선글라스들을 현재 전부 다 팔십구 불 구십구 센트에 초특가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성분들 자켓 종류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면 무스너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사십구 퍼센트나 세일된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이브 더 덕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자켓들 구십구 불 구십구 센트에 판매됩니다. 안에 이너웨어로 입으면 좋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리털 사용하지 않았어도 굉장히 따뜻한 제품입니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패딩 종류들 저렴하게 초특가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제이크루 미국 공식 홈페이지 최대 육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할인코드 있고, 그리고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어저께 설명드렸었는데 신용카드 만드셔야지 되는지 문의하신 분들 굉장히 여러분들 계시는데 가입하신 다음에 십오 퍼센트 할인 자동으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가입하신 다음에 사이트 다시 한번 리프레시 하셔가지고 맨 위쪽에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가 나와야지 되고, 만약에 나오지 않는 분들이라면 쿠키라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삭제해 보시고 다시 한번 접속해 보시면 맨 위쪽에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 나오는데 그 할인 코드 중복 적용됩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이십 퍼센트, 그리고 또 그 금액에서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블랙워치 자켓 원래 가격 이백오십 불짜리 제품 구십구 불 구십구 센트에 판매되고 있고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고 십오 퍼센트도 추가 세일 받으시면 육십팔 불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아직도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제품 프리마 로프트로 채워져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프리마 로프트 굉장히 따뜻한 소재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말도 안 되는 초특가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가디건 종류라든지 코트 종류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자아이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아우터 종류들, 특히 fishtail 프리마로프트로 만들어진 파카 종류들 초특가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자아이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남자아이들 제품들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프리마로프트 제품 같은 경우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자아이들 제품인데 지금 보시면은 현재 십육 사이즈는 빠져있는데 십육 사이즈 확인해보시면 이렇게 십육 사이즈, 십육 사이즈 센티미터로 확인해보시면 키 백육십이에 백칠십삼, 그러니까 작은 체구의 여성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 제품들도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띠어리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세일폭이 조금 변경돼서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전에 설명드렸다시피 맨 아래쪽 부분 내리셔가지고 이메일 sign up 부분에서 뉴스레터 구독하시게 되는 경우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 사이트 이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오십 불 할인 받을 수 있는 할인 쿠폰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 또는 오십 불 추가적인 할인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두 개가 중복 적용은 되지 않으니까 한 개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만약에 할인 코드 나오지 않는 분들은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 공지글에 제가 가지고 있는 할인코드 전부 다 올려드렸습니다. 확인해보시고 그쪽에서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남성 제품들 세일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오십 불 또는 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들 아직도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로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럽모나코 미국 공식 홈페이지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이전에 블랙 프라이데이 때에는 추가 사십 퍼센트 할인 코드 나왔었는데 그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이전에 보여드렸던 루카스 코트 요런 제품들 같은 경우 아직도 이백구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고 이백구십구 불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이전에는 관부가세 안쪽으로 떨어져서 굉장히 저렴했었는데 현재는 삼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으셔도 이백 불이 살짝 넘어가는 금액이어서 관부가세 지불하시고 구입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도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삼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빈스입니다. 빈스 사이트 현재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세일된다고 적혀져 있는데 보여드린 이 제품 할인코드 있어서 할인코드 넣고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 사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빈스 사이트 같은 경우 접속 잘 되지 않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브이피엔 프로그램 사용하셔가지고 아이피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또는 뒤쪽 부분에서 한국으로 주소 변경하시게 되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도 되는 경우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남성 제품들 세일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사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 볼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 볼 수 있고 빈스 제품들 같은 경우도 제품의 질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 계속해서 이용하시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빈스 브랜드 같은 경우는 띠어리와 제품도 약간 비슷하고 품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비슷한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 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는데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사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버버리 미국 공식 홈페이지 현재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아이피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지 되고, 그리고 한국 카드 잘 튕겨내는 그런 사이트이고 미국 배송대행지도 잘 튕겨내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구입이 조금 어려운 사이트인데 구입 성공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신생 배대지라든지 많은 분들 사용하지 않는 그런 배송대행지 이용하셔가지고 구입해보시면 문제없이 구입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구입이 어려운데도 설명을 해드리는 이유는 가격이 초특가로 좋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트렌치코트들 오십 퍼센트나 세일되고 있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카코트 천 불이 안되는 구백구십 불 정도에 구입 가능하고, 요런 자켓 종류들 칠백 불, 육백오십 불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셔츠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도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맨투맨이라든지 후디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셔츠 종류들도 저렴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반팔 셔츠 같은 경우는 이백 불 안쪽으로 떨어져 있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버버리 제품들 초특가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락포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 현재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정상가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전부 다 섞여져 있고 할인코드 없이 장바구니에 담으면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자동으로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현재 남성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세일되는 제품들 굉장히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세일 어저께 종료됐어야 되는데 하루 정도만 딱 연장된 것 같으니까 지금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는 이런 제품들 추가적인 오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사십 불, 오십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해서 한국에서 구입하시는 것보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여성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고 사이트 전체 세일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몇몇 가지 제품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세일 적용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아마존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 모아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삼성 갤럭시 탭 에스 식스 라이트 제품이고 블랙 프라이데이 때 저렴한 금액으로 나와서 많은 분들 구입하셨던 제품인데 현재 그 금액과 동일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백오십 불에 판매되고 있고 여기 쿠폰 부분 있는데 쿠폰 부분 체크하시게 되는 경우 삼십 불 자동으로 할인되면서 이백이십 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국으로 변경하는 도중에 방금 보여드린 화면과는 다르게 쿠폰 부분이 사라지게 됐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쿠폰 버튼 생겼다가 사라졌다 계속 반복되고 있고 제품도 빠졌다가 들어왔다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자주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 보시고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현재는 빠져 있는데 언제 다시 들어올지 모르니까 삼십 불 쿠폰 할인 코드 나오시면은 이백이십 불 정도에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애플 아이패드 팔 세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삼십이 기가짜리 제품 이백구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때에도 많은 가격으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백팔십 불 정도까지밖에 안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가격도 좋은 금액입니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파이어 에이치디 십 인치짜리 제품 백십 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때는 팔십 불 정도에 판매됐었지만 놓치신 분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파나소닉 전기면도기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이십오 퍼센트 세일된 백오십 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제품 한국 직접 배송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Republic of Korea 이렇게 하셔가지고 done 부분 눌리셔서 조금 기다리시면 보시는 것처럼 백오십 불 그대로 적혀져 있고 관부가세 없고 배송비용 십사 불 오십 센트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직접 배송도 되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키타 드라이버 비트 세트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오십 퍼센트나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린 이 제품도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이저 블랙 위도우 게이밍 키보드 같은 경우 가격 좋습니다. 현재 오십 퍼센트나 세일된 팔십오 불 정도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베이에서 다이슨 청소기들 이십 퍼센트 할인코드 나왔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든 다이슨 청소기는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전자기기 같은 경우는 관세 팔 퍼센트, 부가세 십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발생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브이에잇 앱솔루트 제품 같은 경우 현재 리퍼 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고 다이슨에서 직접 판매되고 있는 셀러 리퍼 제품이기 때문에 manufacture 리퍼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리퍼 제품 같은 경우 다이슨 가끔씩 체크하지 않고 그냥 내보내는 경우 있으니까 스크래치가 대박으로 많은 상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상품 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배송대행지 요청하셔가지고 꼼꼼한 검수 받고 구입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현재 이백팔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이백이십사 불에 구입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백 불 넘어가는 제품 관부가세 십팔 퍼센트 발생하기 때문에 곱하기 일 점 일팔 이렇게 하시면 이백육십사 불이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에서 배송대행지 검수까지 요청하시게 되는 경우 한 대략 이십오 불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이백구십 불 정도 구입 가능한데 곱하기 천백 원으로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만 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어서 초특가의 제품 만나볼 수 있고, 관부가세 안쪽으로 저렴한 제품 찾으시는 분들 브이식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리퍼 제품 초특가로 가격 좋습니다. 백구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린 요 제품 관부가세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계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백구십 불 곱하기 점 팔 하면 백오십이 불까지 가격 떨어지고 관부가세 없고 배송대행지 비용 대략 이십 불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백칠십 불 정도 나오는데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천백 원 이렇게 곱하면 십구만 원이 안되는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한 겁니다. 관부가세 없고 지금 보여드린 요 금액이 최종 금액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브이텐 제품 같은 경우도 리퍼 제품 현재 판매되고 있고 삼백오십 불 정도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요런 제품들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뿐만 아니라 다이슨 에어랩이라든지 헤어드라이기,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공기청정기 기능까지 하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 이백오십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다이슨 무선 청소기만 소개를 해드렸는데 무선 청소기를 제외하고 전원을 꼽아서 사용하는 모든 제품들 프리볼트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변압기 같이 구입하셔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변압기는 고르는 방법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변압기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빠른 세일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